Hi everybody, this is KoreanBilly and Happy New Year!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KoreanBilly입니다. 아, 드디어 이천십팔 년 새해의 첫 영상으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 새해 복 모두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쭉 영어 공부를 해오면서 사용을 했던 교재, 읽었던 교재들을 모두 모아가지고 하나하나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리고 한번 이 책들이 어땠는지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교재들을 이렇게 준비를 해와봤어요. 진짜 많죠? <laughs> 네, 정말 정말 많이 있는데 엄마야, 난리가 나네요. 자, 이렇게 교재들을 준비를 해보았는데 제가 모든 교재를 몽땅 다 가져온 건 아니고요. 제가 이때까지 영어 공부를 하면서 정말 정말 많은 교재들을 사용을 해왔으니까 그 중에서 정말 추리고 추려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어, 이거에 대해서는 좀 이야기 나눠보면 좋겠다 싶은 교재들을 여러분들께 가져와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교재들 그리고 어떤 단어장들이 있었는지, 단어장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게 있는지 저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공개하는 책은요, 바로 이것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이거 기억나시나요? 네, 우선순위 영단어라는 교재인데요. 어, 이건 정확히 말하자면은 단어장이에요. 네, 우선순위 영단어 이거 보시는 분들께서는 막 소름이 돋으시는 <laughs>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영어 공부를 하셨던 분들께서는 아마 한 번쯤은 다 사서 아니면은 이렇게 빌려가지고 보시지 않았을까 싶은데, 자, 이 단어장 진짜 오랜만에 <laughs> 보네요. 저도 오랜만에 꺼내서 보니까 되게 너무너무 반가운데, 이 단어장은 되게 신기한 게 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 빨간색, 이게 정말 신기했던 것 같아요. 이 빨간색, 이런, 뭐라고 하죠? 이 빨간, 빨간색 셀로판지 같은 이거를 여기 교재 안에 이렇게 뜻에 갖다 대면은 이 빨간 부분이 가려지니까 이 빨간색 뜻이 가려져가지고 그 외울 때 좀 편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막 단어를 외웠던 기억이 있는데, 항상 이 첫 번째 이 단어인 tradition하고 patriotism 이거는 항상 다들 <laughs> 막 외웠던 것 같아요. 아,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보는 교재인데, 이 교재는요, 말 그대로 우선순위 영단어니까 이 시험을 칠 때, 특히 이제 대학 능력 시험을 칠 때, 외국어 영역, 영어 영역이라고 하나요, 요새는? 영어 영역 시험을 칠 때 이제 우선으로 먼저 나오는 것들, 그러니까 우선적으로 외워야 할 가장 중요한 단어들을 이렇게 먼저 정리를 해가지고 단어장에 다 담아놓은 건데요. 그래서 여기 목차를 보면은 최중요 단어, 그 다음에 중요 단어, 그 다음에 시험을 좌우하는 쉬운 단어, 그리고 워드 파워를 높여주는 예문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단어가 정리가 되어 있는데, 일단은 뭐 제일 중요한 단어를 맨 앞에다가 넣어줬어요. 그래서 실제로 진짜 많이 쓰이는 단어, 그리고 시험에 많이 나오는 단어들을 앞에 넣어줘가지고 외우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되긴 해요. 근데 참 이 단어장은 저는 왠지 모르겠는데 참 재미가 없었던 것 같아요. <laughs> 이거는 정말 주구장창 그냥 단어만 외우는 단어장이어가지고, 그리고 내가 이 단어를 왜 앞에서부터 줄줄줄줄 외워야 하는지 솔직히 이유를 잘 못 느끼겠는 그런 단어장이어가지고 저도 이거를 끝까지 다 보긴 봤었는데 그렇게 막 재밌게 보진 않았었던 것 같아요. 저도 그냥 영어 단어를 외워야 하니까 이 단어장을 사용을 해가지고 봤었는데 참 이 다들 추억을 갖고 있는 네, <laughs> 단어장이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이 단어장은요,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수능 공부를 하시면은 좀 도움이 되실 수가 있는데, 회화 공부를 하실 때는 이 단어장에 있는 단어를 주구장창 외우면은 그렇게 막 실력이 많이 는다고 막 느끼시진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시험 단어들을 모아놓은 거다 보니까 어, 정말 시험 위주로만 단어를 모아놔서 회화 공부나 다른 공부를 위해서는 이 단어장을 보는 게 그닥 그렇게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이 단어장을 한번 먼저 살펴보았습니다. 자, 다음 교재도 다른 단어장인데요. 바로 이 단어장입니다. 이거는요, 엠디 Vocabulary라고 하는 단어장인데 여기 삼만 삼천이라고 써져 있는 거 보니까 삼만 삼천 개의 단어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국내 최다 어휘 수록이라고 써져 있네요. 이거는 토익, 토플 아니면은 대학원 뭐 고시 시험을 칠 때 영어 시험을 치잖아요. 그때 이제 그 시험을 대비하는 영단어들을 모아 놓은 것 같은데, 저는 우선순위 영단어보다는 이 교재가 그래도 나았던 것 같아요. 이 교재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되게 신기한 게 접두어로 정리를 해줘요. 그래서 맨 첫 번째가 A, B가 들어가는 거라고 해서 분리, 이탈의 뜻을 가지고 있는 접두어라고 해서 뭐 abdicate, abduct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단어를 정리를 해주었고, 또 우리가 많이 하는 접두어인 뭐 com, com이 들어가는 단어이면은 함께, 서로라는 뜻을 갖고 있는 단어다 이렇게 해가지고 좀 접두어를 좀 정리를 해줘요. 그래서 접두어를 여러분들께서 좀 알고 계시면은 확실히 그 단어의 뜻을 유추할 때 좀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건 접두어로 공부를 할 수가 있으니까 나름 좀 이게 서로서로 단어끼리 연관이 되고 약간 그룹으로 묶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보기가 쉬웠고 좀 더 잘 외워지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차라리 나았었고요. 그래서 굉장히 단어가 많이 있긴 해요. 단어 개수가 진짜 진짜 많이 있긴 했었거든요. 그래도 저는 끝까지 다 보긴 봤었는데 이게 뭐 이렇게 고시 시험 같은 거나 대학원 시험을 위한 그런 단어장이다 보니까 좀 굉장히 어려운 단어도 많이 있었고 지금 봐도 좀 모르는 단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도 막 까먹은 단어들이 좀 보이는데 아무튼 굉장히 두루두루 좀 약간 중급부터 고급까지 완전 두루두루 이렇게 아우를 수 있는 그런 단어들이 여기 좀 들어있어서 저는 그래도 이 단어장으로 공부를 하고 좀 새로 얻은 단어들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단어장도 참 추억의 단어장이네요. 음. 근데 이것도 정말 시험을 위한 영어 단어들을 모아놓은 거기 때문에 회화 공부를 위해서 막 이 단어장을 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순전히 시험을 위해서 공부를 했던 단어장인 것 같아요. 자, 다음 교재는요, 바로 이 교재입니다. 네, 이것도 단어장인데요. 이거 원서예요. 원서인데 Word Power Made Easy라고 되어 있는 이 책이거든요. 그래서 이 책은 원서인데 되게 어, 막 책이 노래져 있어요. <laughs> 하도 오래돼가지고 원서는 항상 이렇게 책이 오래되면은 이렇게 노란색으로 막 색이 바래요. 좀 안 좋은 종이를 써서 그런 것 같은데, 와, 이렇게 추억의 교재를 다시 보니까 참 감회가 새롭네요. 아무튼 이 교재는 어떤 교재냐면은 단어를 좀 이렇게 그룹으로 또 묶어가지고 이렇게 줄글로 좀 설명도 해줬고요. 그리고 문제도 여기 들어있어요. 그래서 문제도 풀어보면서 단어를 외울 수 있는데, 가장 큰 특징은 이것도 약간 좀 카테고리별로 단어를 좀 묶었어요. 그래서 약간 의학 용어들, 그런 용어들을 접두사 약간 그런 걸 가져와가지고 정리를 해주기도 하고요. 아니면 어떤 뭐 사람의 상태를 묘사를 할 때 쓰는 단어들 뭐 이런 것들을 좀 모아가지고 알려주는 단어장인데, 이거는 초보자가 보기에는 좀 어려운 것 같긴 해요. 굉장히 어려운 용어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저도 좀 솔직히 어려웠었어요. 어려웠는데 확실히 이게 설명을 되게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그룹으로 이렇게 묶어 놓은 거기 때문에 되게 설명을 보면은 아, 이렇게 묶어서 알아놓으면 되게 도움이 되는구나 그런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교재는 다른 단어장들과는 좀 다른 것 같아요. 다른 단어장은 그냥 이 영어는 이 한글 뜻이다 라고 그냥 단어만 그렇게 모아놓은 단어장들이 많이 있는데, 이거는 나름 이제 단어별로 설명이 좀 되어 있어가지고 뭔가 책을 읽는 듯 하면서 단어를 같이 외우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뭔가 색다른 느낌이 들긴 했었어요. 그래도 좀 어려웠다는 거. 그래서 어느 정도 영어 단어를 좀 공부를 하신 다음에 이 원서, 이 단어장을 한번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 제가 되게 재밌게 봤던 교재가 있는데요. 바로 이 교재입니다. 네, 당신의 영어 회화 지수 몇 점입니까? 라고 물어보면서 네이티브는 쉬운 영어로 말한다 라고 하는 교재였어요. 저는 이 교재를 정말 정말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이 교재는 저는 정말 재밌게 봤었거든요. 그리고 한 정말 이때까지 한 열 번은 계속 정독을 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진짜 좋은 게 이렇게 보면은 되게 굉장히 쉬운 표현들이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I've had it, I'm sick of it 이런 식으로 먼저 영어를 이렇게 써놓은 다음에 이제 뒷페이지를 보면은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완전 완전 진짜 회화 표현들을 이렇게 모아놓은 그런 교재들인데, 굉장히 짧으면서도 우리가 쉽게 헷갈릴 수 있는 뭐 I get it이라든가 I'm sick of it, I've had it 이런 거는 뭔가 우리가 get이나 have 이런 단어는 아는데 정확하게 무슨 뜻으로 쓰이는지, I've had it이라고 하면 정확하게 갖고 있다는 뜻이 아니라 무슨 뜻인지 우리가 이 공부를 하지 않으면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회화식 표현들을 묶어가지고 알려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교재로 같이 공부를 하면서 다른 이제 영국 드라마라든가 미국 드라마를 보니까 정말 들리기 시작했었어요. 진짜 여기 나오는 표현들이 진짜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거는 진짜 회화 실력 늘리는데 진짜 도움이 되구나 그런 느낌을 받아가지고 와, 이거는 정말 제가 다른 친구들에게도 막 추천을 하고 그랬던 교재예요. 이게 되게 옛날 거라서 근데 지금 똑같이 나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 책은 제가 고등학교 도서실? 그 도서관이 아니고 도서실이라 하잖아요. 그래서 도서실에 가가지고 한번 봤다가 너무 괜찮아가지고 따로 이제 구입을 해가지고 여러 번씩 이렇게 읽어보고 있는 책인데, 지금 봐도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또 시리즈로 막 이 탄, 삼 탄까지 나왔었는데 확실히 이 첫 번째 오리지널 시리즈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오리지널 시리즈는 제가 샀고 이제 나머지 다음 시리즈는 또 이제 도서실에서 대출을 해가지고 봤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화책도 정말 도움이 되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이렇게 회화 표현들만 그렇게 묶어가지고 좀 알려주는 교재를 봐도 약간 회화 실력을 늘리는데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문법이나 그런 단어장을 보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회화 표현들만 묶어놓은 이런 책들도 굉장히 도움이 되니까 이런 책들을 같이 보면서 또 회화 표현들을 들을 수 있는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걸 같이 보시면서 공부를 하시면은 진짜 실력이 좀 느는구나, 어, 좀 들리기 시작하는데 그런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책들도 한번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으로 봤던 교재는 바로 이 교재인데요. 이거는요, 영어로 보는 광수생각이라는 <laughs> 교재인데, 광수생각 아시죠? 이제는 정말 고전물이 되어버린 만화인데, 광수생각 똑같이 만화로 되어 있는데 다 영어로 써져 있거든요. 그래서 영어로의 광수생각을 볼 수가 있고, 뒤에 이제 단어라든가 이런 걸 연습을 할 수 있게 필수 단어를 막 체크해 볼 수 있고 문제도 풀 수 있게 해놨어요. 그래서 만화를 보면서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만화에 나오는 이런 표현들은 나름 이런 회화 표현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 만화를 통해서 좀 영어 공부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요즘에는 이제 책 말고 인터넷상에서도 영어로 된 만화를 많이 볼 수가 있잖아요. 우리나라에도 웹툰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외국에도 영어로 된 웹툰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영어로 된 웹툰도 여러분들께서 검색을 해가지고 보면서 모르는 단어도 좀 배워보고 표현도 한번 배워보고 그렇게 하시면은 또 다른 영어 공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화로 한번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 교재는 바로 이 교재입니다. 바로 명성 높은 케임브리지가 만든 어, English Vocabulary in Use라는 교재인데요. 이거는 Grammar in Use를 만든 케임브리지에서 Grammar in Use와 같은 그런 라인이라고 할까요? 같은 시리즈물로 이제 Grammar가 아니라 Vocabulary in Use를 이렇게 만든 교재인데, 말 그대로 정말 그 vocabulary 단어를 공부를 할 수 있는 교재예요. 이거는 이제 Pre-Intermediate and Intermediate이라고 해서 중급 버전인 것 같아요. 중급자를 위한 단어 공부 책이었는데, 이거는 챕터를 보면은 되게 좋은 게 일단은 맨 처음에 그런 영어 단어를 설명을 할 때 쓰는 그런 용어들을 먼저 알려줘요. 그래서 adverb가 뭔지, adjective가 뭔지, noun, 이런 동사, 명사, 부사 이런 것들이 어떤 용어인지, 정확하게 뭘 뜻하는 건지 그런 것부터 알려주고, 사전을 어떻게 쓰면 좋은지 그런 것부터 좀 알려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묶어가지고 카테고리별로 단어를 알려줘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 뭐 날씨와 관련된 표현도 있고요. 그다음에 동물과 곤충과 관련된 표현들, 아니면 스포츠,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묶어가지고 이렇게 알려줘요. 그래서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림도 같이 들어있는 경우도 좀 있어가지고 이렇게 그림을 보면서 좀 공부를 하면 좀 더 이미지가 기억에 잘 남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보면서 같이 공부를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교재가 되게 뭔가 알록달록하고 뭔가 단어를 모아놓은 단어장 같은 느낌이긴 하지만 너무 지루하지 않은 느낌이어가지고 되게 즐겁게 이 교재를 가지고 공부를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교재에서 좀 제가 영감을 받아가지고 아, 카테고리별로 단어를 좀 정리를 하면 되게 도움이 되는구나 라고 이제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 저만의 단어장을 또 카테고리별로 그렇게 만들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 교재도 여러분들께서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제가 한글판이 아, 한글판이 있구나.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원서인데요. 영어로 되어 있는데 한글판도 있어요. 그러니까 한글판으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교재는요, 바로 이 교재인데요. 자, 이 교재 제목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면 씨엔엔이 들린다 <laughs> 라고 굉장히 자극적인 제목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아, 진짜 이걸 보면 씨엔엔이 좀 들릴까 싶어서 <laughs> 이렇게 구매를 해가지고 공부를 했는데요. 안에 씨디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씨디 안에 이제 씨엔엔의 그런 뉴스 보도하는 그 내용이 오디오 파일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제 안에 씨엔엔의 오디오 파일들을 이제 스크립트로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스크립트로 보면서 씨엔엔에서 쓰였던 그런 영어 표현들을 이렇게 알려주고, 이제 빈칸 채우기 해보는 dictation이라고 하죠. 이렇게 받아쓰기를 해보는 그런 연습 문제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씨엔엔의 그런 뉴스를 듣고 바로바로 받아쓰는 연습을 하니까 처음엔 되게 되게 힘들었었어요. 씨엔엔이 진짜 빨리 말을 하잖아요. 거기 뉴스 앵커나 그런 기자들이 굉장히 빨리 말을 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되게 다 알아듣기 굉장히 힘들었는데, 이제 좀 교재 뒷부분에 가니까 그나마 좀 이 속도에 좀 익숙해지는 듯한 느낌이 들고, 뭔가 새로 외운 단어들도 있으니까 그런 단어들도 들리기 시작하면서 좀 그나마 좀 들려 나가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도 좀 여전히 어렵긴 했었는데 이거는 정말 그 뉴스를 좀 들어보는 연습을 해볼 수 있어가지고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뉴스에서만 쓰이는 뉴스식 표현 같은 게 있거든요. 뉴스식 그런 단어들이 있고 그런 게 있으니까 그런 거에도 조금 나름 익숙해지면서 영어의 좀 다른 부분을 좀 채워나갈 수 있었던 그런 교재였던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정말 어려웠어요. 제가 고등학생 때 이 교재를 가지고 공부를 했었는데 확실히 지금에 비해서 고등학생 때 그런 뭐 정치나 경제 문제 아니면 외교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깊게 많이 알 수는 없으니까 약간 좀 말들 자체가 굉장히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영어를 아예 처음부터 시작하시는 초보자 분들이시나 아니면 중고등학생이신 분들은 좀 씨엔엔을 가지고 공부를 하는 게 좀 힘들 수도 있는데, 그래도 영어 공부를 나름 좀 한 다음에 좀 그 다음 레벨의 공부를 좀 해보고 싶다 싶으신 분들은 이 뉴스를 가지고 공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뉴스를 가지고 공부를 하는 방법은 다들 많이 사용을 하는 방법이잖아요. 그래서 수동으로 직접 이제 원고 스크립트를 가져오셔가지고 그냥 알아서 혼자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런 교재 같은 거를 사용을 하면은 여기 스크립트도 다 모아져 있고 이런 받아쓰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양식도 안에 들어있으니까 이런 교재를 한번 사용을 하는 것도 나름 이제 본인이 공부를 위해서 준비물을 찾고 뭐 소스를 찾고 그런 시간이 좀 줄여지니까 나름 좀 괜찮은 방법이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이 교재를 사용을 하고 씨엔엔이 확 들리진 않았지만 그래도 좀 도움이 됐었던 그런 교재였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문제집은 아니지만 나름 공부를 할 자료들로 이렇게 원서들을 좀 읽기도 했었는데요. 처음에 봤던 거는, 이게 처음에 시작을 하는 거는 되게 이렇게 얇은 걸로 시작을 했었어요. 되게 얇은 걸로 이렇게 시작을 했었고, 이거는 Who Moved My Cheese라고 해서 우리나라 제목으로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 라고 하는 책일 거예요. 여러분들 아마 한 번쯤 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얇고 글씨도 크게 써져 있어가지고 좀 부담이 없었어요. 그래서 뭔가 처음 원서를 좀 시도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 처음으로 뭔가 영어로 된 책을 한번 읽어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이렇게 얇은 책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얇은 책들로 좀 여러분들께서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을 해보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좀 덜 놀라실 거예요. 처음부터 막 엄청 두껍고 어려운 책으로 시작을 하시면은 막 거부감이 들 수도 있고 중간에 포기를 해버릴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좀 쉬운 것부터 시작을 하시면 좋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른이지만 영어로 된 유아 서적 같은 거를 읽으셔도 좀 도움이 돼요. 왜냐면은 이제 얇기도 하고 그림도 있고 표현들이 굉장히 쉽기 때문에 유아 서적이나 그런 동화 같은 거, 그런 거를 보셔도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얇은 책들을 보셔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책 자체가 워낙에 유명하고 내용이 좋잖아요. 그래서 이걸 정말 즐겁게 읽었던 기억이 있고, 그리고 다음으로 봤던 원서는 바로 About a Boy라고 하는 원서인데요. 이거 영국 영화인데 영화 보신 분들 있으실 것 같아요. 이게 책이 원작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영화 나오기 전에 책을 먼저 읽었었는데 이거는 조금 더 두껍고 그리고 이게 어, 어려운 뭐 전공서적이나 수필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 좀 더 쉬운 것 같아요. 확실히 원서는요, 소설이 좀 더 쉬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 소설에는 이렇게 대사들도 나오면서 좀 회화 표현들도 많이 나오니까 그나마 좀 잘 읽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원서를 또 시도를 하실 때 일단 얇은 것부터 또 시작을 하시고 그 다음 단계로는 이렇게 수필로 되어 있는 굉장히 어려운 뭐 경영서적, 뭐 과학서적 그런 것도 물론 내용은 흥미롭지만 좀 읽기 어려울 수가 있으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소설 같은 걸로 여러분들께서 시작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소설도 좀 일상적인 소설 이런 것들이 좀 좋고요. 막 과학소설, 뭐 에스에프, 뭐 법정물 그런 걸로 된 소설을 좀 읽으시면 또 어려울 수가 있으니까 약간 좀 쉬운 것들 중에서, 일상적인 것들 중에서 내가 좀 끌리는 것들을 좀 골라가지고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뭐 내용이 워낙에 좋으니까 제가 되게 재밌게 읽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이 원서도 제가 읽었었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공개하는 책은요, 바로 이 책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이분 아시나요? 네, 앤더슨 쿠퍼라고 하는 씨엔엔의 앵커가 계세요. 그분께서 자서전을 쓴 책인데, 확실히 자서전이니까 조금 더 내용이 어렵고, 그리고 이제 기자 생활을 하면서 취재를 했던 그런 내용이 있다 보니까 좀 단어들도 굉장히 어렵고 힘들었었는데, 그래서 저도 처음에 이 원서를 읽었을 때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모르는 단어가 워낙에 많아가지고 계속 사전이랑 이 책이랑 번갈아 가면서 보느라 처음에 되게 오래 걸렸었는데, 그래도 워낙에 좀 내용이 흥미로워가지고 어, 시간이 좀 오래 걸렸지만 되게 재밌게 끝까지 읽었던 기억이 있어요. 어, 이 책의 이름은 Dispatches from the Edge라는 책이고요. 어, 앤더슨 쿠퍼라고 하는 씨엔엔 앵커분이 쓰신 자서전입니다. 이게 나름 잘 팔려가지고 우리나라에서 번역도 된 걸로 알고 있어요. 한국어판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또 다음 시리즈인 자서전도 쓰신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 시리즈는 제가 아직 안 읽어봤는데, 한번 이렇게 내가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있는 아니면 존경하는 인물의 자서전을 좀 읽어보는 것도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일단 내가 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기도 하고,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면 그나마 좀 아는 내용도 있으니까 영어로 써져 있어도 나름 좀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뭐 위인전이라든가 아니면은 자서전 이런 것들을 한번 읽어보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 스티브 잡스 자서전 진짜 많이 팔렸거든요. 그래서 스티브 잡스나 뭐 저는 이제 기자 쪽으로 관심이 있었으니까 이런 씨엔엔 앵커분의 자서전을 좀 읽어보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 이렇게 수많은 교재들을, <laughs> 수많은 책들을 저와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아, 이 책들을 또 보니까 어, 영어 공부를 했던 추억이 다시 또 새록새록 떠오르면서 아, 내가 이땐 이랬지 <laughs> 하면서 또 생각이 나네요. 그리고 요즘에는 종이로 된 이런 책 말고 온라인상에서도 공부를 할 수 있는 자료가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책을 안 보시고 온라인상에서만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그래도 개인적으로 책이 정말 공부를 하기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책은 일단 정말 정제가 된, 정말 확인이 여러 번 된 그런 정보들이 들어있고, 그래서 웬만하면 다 정보들이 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정보들이 들어있고, 또 이런 책을 전문으로 쓰시는 분들께서 이해를 하기 쉽게 써놓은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책을 읽어보면은 뭔가 영어 공부를 할 때 이해도 좀 더 잘 되는 그런 것도 있고, 물론 온라인상에서도 유튜브 채널들이 있는 것처럼 굉장히 좋은 자료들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너무 온라인만 보시지 마시고 가끔씩 서점에 가서 책도 사셔가지고 뭔가 분위기도 한번 바꿔보고 뭔가 새로 다짐도 한번 해보면서 새로 또 공부 방법을 시도를 해보고 또 새로운 내용도 여러분들께서 접해보시면은 또 공부에 굉장히 보탬이 되니까 교재를 사용을 하는 것도 여러분들 배제를 하지 마시고 꼭 공부를 하실 때 같이 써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알려드린 거는 워낙에 옛날 교재들이어가지고 지금은 또 굉장히 새로운 교재들이 많이 생겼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서점에 가셔가지고 마음에 드는 예쁜 교재들 잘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요. 이 어떤 교재가 좀 더 좋고 어떤 교재가 딱 나한테 맞는 교재인지는 본인이 직접 풀어보고 직접 접해봐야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 이 교재가 정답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듣고 그 교재를 정말 한 가지만 가지고 파고드시지 마시고 여러 가지 교재를 또 시도를 해보시면서 여러분들께서 나한테 맞는 방법을 찾아 나가시는 것도 정말 중요하니까 그것도 잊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좀 긴 영상이 되었는데요. 제가 공개해드린 교재가 여러분들께서 교재를 좀 선택하실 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그리고 다른 외부를 통해서 제 채널에 처음 와보신 분들께서는 구독 버튼 누르는 것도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Thanks for watching and I'll see you guys next time. Bye!